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오늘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주일날에 그 백성들의 환호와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날 월화 수동안에는 성전에 들어오셔서 성전 제사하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몰아내시고 성전을 정결케 하시고 또 대제사장들과 우리 중에 한 명일 것입니다.
저희가 아니에요.
대제사장들과 변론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월화수 동안에 이제 무화과도 나무도 저주하시고 교훈도 하시면서 가르치다가 목요일 날에는 이제 그 유월절 명절이 시작되는 날이므로 마지막에 제자들하고 식사를 같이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목요일 날 저녁에 제자들하고 같이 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 저녁 전날 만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유다가 자기를 팔 것을 얘기하시고 유다는 나가서 군인들을 데리러 갑니다. 식사를 마치신 후에 그때 성찬식을 거행하셨고 계속 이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이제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올리브 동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죠. 그때 너무 이제 십자가에 질 것을 생각하시면서 땀이 피가 되도록 고통하셨어요. 기도를 마치고 나서는 이제 있는데 군사들이 와서 잡혀가게 됩니다. 잡혀간 다음에부터 이제 고난이 시작되죠. 대제사장 앞에 가서 신문을 받습니다. 헤롯 왕에게 가서 취조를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디오 빌라도 총독 앞에 와가지고 또 재판을 받습니다. 밤새도록 끌려다니면서 재판을 거듭한 다음에 결국 십자가형을 언도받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십자가를 지고 가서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3시에 임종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제 헤어진 다음에 시체를 받아다가 시신을 안치하고 금요일, 토요일, 그다음에 3일째 되는 일요일 날 아침에 가보니 시체가 없어지고 천사를 봤더니 부활하셨다. 이 소식을 듣고 하게 되는 일정이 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생각하면서 맞으면서 우리가 함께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면서 그 의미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깊이를 생각하는데 한번 히브리서를 이번 주간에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히브리서 성경은 다른 성경과 달리 특별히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 그리고 그 제사로서의 희생제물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잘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같이 금식도 하고 또 이렇게 한 끼 금식도 하고 또 성경을 읽기도 하는 그런 시간도 갖지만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번 주에는 올해는 히브리서 성경을 같이 읽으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히브리서는 13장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읽으면 1시간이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히브리서는 왜 잘 안 읽게 되느냐? 조금 어려운 말이 나옵니다. 구약 제사 얘기가 나오고 화목 제물 얘기가 나오니까 선뜻 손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큰 은혜를 받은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언제 기도원에 한번 갔는데 며칠 기약을 잡고 기도원에 갔는데 말씀과 찬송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별 은혜가 없더라고요. 시간은 다 돼가는데요. 이거 뭐 이렇게 내려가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래서 마지막 날 밤에 안 되겠다 싶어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읽었는데 어디 읽을까 하다가 이제 히브리서를 택해서 읽었죠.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그냥 쭉 읽었어요. 그때 이제 발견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큐티도 알잖아요. 이만큼 단락을 정해가지고 이렇게 관찰, 해석, 적용하면 아, 오늘 이렇게 살아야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생각도 하고 묵상도 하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서는 그게 잘 안 되는 성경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손이 잘 안 가죠. 다른 성경들은 그 짧은 패시지 안에 1, 2, 3, 1, 2절에서 관찰하고 해석하고 그래서 결론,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짧게 나와요. 이렇게 묵상할 만한 분량이 딱 돼요. 그래서 한 20분이면 되고 한 30분이면 읽을 수 있고 은혜가 되는 성경이 있을 수 있는데, 아, 히브리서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구나. 그때 이제 통독을 하면서 발견한 사실은, 아, 히브리서는 호흡이 길구나. 자, 글에 있어서 호흡이 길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1, 2, 3절에서 관찰하고 4, 5절에서 해석하면서 그러므로 7, 8절에서 이렇게 살아야지. 그건 호흡이 짧은 거예요. 탁탁 끝나니까. 결론이 나왔으니까. 호흡이 길다는 건 뭐냐면은 한참 들어야 돼요.
마치 바둑에서 포석을 놓듯이 계속 이렇게 놓고 이게 도대체 왜 놓는 거야? 그냥 계속 놔요. 그래서 그 1장이 가요. 그 히브리서는 계속 포석을 까는 거야. 그래서 천사에게도 했다가 높아졌고 낮아졌고 예수님이 하늘에 높으신 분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글이 이어져요. 그러면 1장이 끝나는데 아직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결론이 안 나와요. 2장에 또 계속 또 계속 포석을 놔요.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분위기 잡히면서 3장에 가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분이 천사보다 높으신 분이 내려왔으니까 너희들도 그런 예수를 모시고 있으니 좀 더 기운 내야 되지 않겠냐? 3장에 가서야 나와요. 그러니까 짧은 성경이 아니고 한 장도 긴데 그걸 계속 숨을 참고 결론이 뭐지 하면서 계속 읽어나가면서 기억하고 있으면서 3장에 가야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하니 얼마나 쉽지 않습니까? 얼마나 좀 곤란합니까? 어렵습니까? 현대인의 그 스피드하고 틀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깊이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앉은 자리에서 그 호흡을 길게 하면서 읽어보니 아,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되고 감동이 되고 그런 그 흐름을 쭉 받아서 13장까지 통독을 하면서 참 큰 은혜를 받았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이걸 갖다가 한 장씩 또는 반 장씩 잘라서 읽었을 때는 전혀 느낄 수 없었던 그 큰 그림 그리고 큰 메시지를 받으면서 아주 그냥 가슴이 충만해서 내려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부활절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한번 같이 그런 경험을 하면 좋겠는데 제가 간단하게 3분 안에 정리하는 히브리서 내용을 먼저 서베이를 하겠습니다. 천사보다 크십니다 라고 1장에서 설명을 합니다. 결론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런데 그분이 낫게 되어서 우리처럼 시험을 받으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근데 그 높으신 분이 내려왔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므로 3장 너희들 이 귀하게 받은 죄를 구원을 귀중히 여기고 이스라엘 백성 40년 동안 방황하면서 반역했는데 그러지 말고 너희는 끝까지 붙잡아야 된다. 이제 앞으로 나아가자. 더 깊이 있게 들어가자. 장성한 분량까지 올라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거기서 끝나면 이게 히브리서가 또 히브리서가 아니죠. 이 산이 내려왔는데 또다시 또 다른 산이 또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레위 멜기세덱 제사장 얘기예요. 예수님은 유다 지파인데 왜 제사장입니까? 제사장이야. 유다 지파 아니, 레위 지파 아닌데요. 레위 지파 아론, 그러면 아론의 자손으로부터 되어야지 제사장인데 예수님은 뭡니까? 멜기세덱처럼 그냥 쑥 하고 들어오는 분이야. 신비로운 분이야. 그런데 그분은 우리처럼 제사장이야.
무슨 말인지 모르지? 멜기세덱. 그러니까 너희들 단단한 것도 먹을 수 있도록 성숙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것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랑 또 히브리서 받는 교인들이 똑같은 거예요. 이런 것도 먹을 수 있도록 성숙해야 된다. 6장에서 그렇게 나와요. 더 성장해야 된다. 맨날 맨날 연약한 것만, 부드러운 것만 먹으면 안 되지. 그 제사장은 옛날 영원전부터 계신 분이야. 맨날 사람 제사장은 매년마다 한 번씩 하면서 교대를 하거든. 저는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에 교대를 안 해. 그래서 이 예수님이 세운 언약은 더 좋은 언약이야. 이 새 언약을 너희들이 받고 있는 거니까 힘내라. 그리고 제사를 드린다면 뭐냐? 제물도 바치고 제사장에 서서 중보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훨씬 더 좋은 제사장으로 훨씬 더 좋은 제물로 이렇게 하지 않느냐. 성전이라는 것도 있지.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는데 사람이 세운 빌딩 아니냐 그거는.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몸으로 성전을 드렸고 자기 몸을 찢으셔서 마치 지성소에 들어가는 휘장을 찢는 것처럼 그렇게 너희들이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 이게 더 좋은 제사장 아니냐. 그래서 자기 피로 영원히 단번에 속죄하셨다. 한 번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제사를 또 드릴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10장에서 적용을 합니다. 휘장 가운데 들어갈 담력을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으니 너희도 담대하게 들어가서 더욱 신앙생활을 힘내야겠다. 핍박도 있습니다. 원수들이 막 조롱합니다. 힘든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그 사람들 저주하지 말고 더 견뎌라. 인내로 참아라. 믿음의 선배들 보라. 아벨부터 시작해서 에녹도 있고 노아도 있고 아브라함도 있고 이삭, 야곱, 그 모든 선배들이 믿음으로 견뎠다. 성공한 사람도 있고 더 핍박받아서 죽은 사람도 있지만 그 모든 선배들이 열심히 달렸다. 너희도 그렇게 하자. 힘껏 달려가서 예수님을 바라보자. 혹시 가다가 넘어질 때도 있고 또 잘못해서 징계받을 때도 있지만 낙심하지 마라. 야, 징계를 너네 아빠가 사랑하니까 주지. 옆집 아저씨가 주겠냐? 옆집 아저씨는 상관도 안 해. 하지만 너희가 징계를 받는다? 그건 너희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이야. 그러므로 우리가 삶과 참동으로 제사를 드리면서 날마다 우리의 삶으로 주님께 보답하는 삶을 살자. 이런 큰 메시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으실 때 혹시 한 시간이 통으로 나지 않을 때는 뭐 중간중간에 나눠서 읽을 수 있겠지만 중간에 끊지 말고 1, 2, 3, 4장 적용까지는 한번 딱 쭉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쉬었다가 또 5, 6, 7장 해가지고 그러므로 어떻게 하자까지 큰 산을 하나씩 넘어가면서 하면은 중간중간에 적용과 권면이 나오는 데까지 몇 차례 나오는데 그때까지 이제 묶어서 읽으시면은 큰 그림이 그려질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그 12장의 마지막 부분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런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당하기 쉬운 죄들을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 이 경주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벌써 이미 다 올림픽을 하기 때문에 마라톤이고 100m 달리기 다 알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 열심히 뛰어야 되는구나. 우리 신앙생활도 열심히 가는 거구나. 계속 계속 뛰자. 힘들어도. 그래서 예수님도 그 앞에 있는 부끄러움을 참으시고 십자가를 가셨던 것처럼 예수를 생각하자. 너희들 삶이 피곤할 것이다. 피곤하고 낙심할 것이다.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예수님을 생각하자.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면서 너희들도 낙심하지 말고 피곤하지 말고 이 길을 가야겠구나. 권면하는 것이 이제 거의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히브리서를 관통하는 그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것이겠죠. 한 영원한 제사를 주님이 드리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경주를 달려가자, 낙심하지 말아야겠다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서 제사를 드리신 건데 그게 뭐냐? 한 영원한 제사였다. All time a single sacrifice for sins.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all time a single sacrifice. 예수님이 제사를 드렸을 때 이 제물을 드린 거는 제사장은 날마다 드려야 되고 이 사람 제물 드리고 염소 잡고 이 사람 닭 잡고 이 사람 뭐 소 잡고 계속해서 죄 짐승의 피를 흘려야만 됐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고귀한 피를 흘릴 때는 그 예수님의 몸을 흘릴 때 제물로 드려서 바친다면 그건 완전한 퍼펙트하고 영원한 제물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아니, 속죄제를 드려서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내년에는 또 잘못했거든. 또 염소를 바치고 매년 염소를 매달 바친단 말이에요. 그것이 구약이었는데 그 왜 그렇게 했느냐? 아, 모형이다. 모형. 샘플이었다. 뭘 위한 샘플이냐? 진짜 본연인 건데 예수님이 자기 몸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잡으셨다. 동물이 죽은 게 아니라 신이 죽으셨으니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많이 갚으셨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다 갚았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 더 이상 속죄하고 더 이상 누가 너희를 위해서 죽어줄 필요가 없다. 예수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한 영원한 제사예요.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지금도 힌두교 같은 데는 이제 동물을 잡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다 우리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완벽하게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주님을 만날 수 있다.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대로가 열렸다. 그래서 한 영원한 제사다. 맨날 제사장은 바뀝니다. 목사도 바뀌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중재자로서 영원히 그 자리에 계신다. 그러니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 우리를 중재하여 서고 계신다. 그분은 제물이었으며 그분이 제사장이었으며 그분이 곧 성전이었으며 그분이 모든 제물과 제사와 그 형식을 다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들어갈 길이 열렸다. 그래서 한 영원한 제사, 이것을 이제 히브리서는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 드신 제사가 어떤 다른 아론이나 레위 지파가 드린 제사보다 훨씬 나음으로 우리는 이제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나의 죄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읽을 때 지금 계속해서 영원한 제사였다는, 훌륭한 제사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21조, Belgic Confession의 21조를 읽을 차례인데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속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리라고 맹세로 확정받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반차라는 말은 아론의 계열, 태정태세 문단세 해가지고 아론의 족보로 따라 나온 게 아니라 멜기세덱 계열이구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 지파니까 멜기세덱 계열이구나. 근데 영원한 대제사장이었구나라는 것을 믿는단 말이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위치에서 당신 자신이 당신의 아버지 앞에, 당신 자신을 당신의 아버지 앞에 내어주시고 당신의 완전한 속죄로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시고 십자가의 나무 위에서 당신 자신을 드리셨고 그곳에서 그분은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와 같습니다. 선지자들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흠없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았도다. 그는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비록 본디오 빌라도가 처음에는 그분을 무죄하다고 선언했을지라도 본디오 빌라도에게 의해서 범죄자로 정죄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취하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었는데 억울하게 판결을 받았죠. 결국 그분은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의인으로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몸과 영혼이 고난당하셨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무서운 심판을 느끼셔야 했고 그분의 땀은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외치시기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십자가에서 외치셨까지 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견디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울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하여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우리는 그분의 상함으로 위로를 발견하고 신자는 신자를 언제나 완전케 하는 단번에 드려진 이 한 번의 속죄제사 외에는 하나님과 화해할 다른 방법을 찾거나 만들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천사가 그분을 예수라고 부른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드려진 한 번의 속죄 제사 외에 다른 방편을 찾을 이유가 없다는 것은, 말은 예수님께서 이미 2000년 전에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셔서 이미 다 해결을 하셨는데 이것이 아직 가끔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어떤 믿음의 장벽에 처했다고 해서 어떤 희생제물을 다시 찾는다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뭔가 큰 그런 형식을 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예배 형식을 하나의 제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날마다 제사를 드린다. 자세는 좋지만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날마다 제사를 드리면 예수님이 행하신 제사를 그것이 영원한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임으로 모인 것이지 우리가 지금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죠. 물론 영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이겠지만 육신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한 번에 완전한 속죄제를 드리셨다. 그리고 이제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뭐냐? 예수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흔한 이름이에요. 여호수아서 알잖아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바로 예수입니다. 여호수아고 예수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이게 시자가 틀려서 스펠링 좀 틀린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 알잖아요. 호세아, 호세아예요. 그것도 호세아가 여호수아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거기 또 여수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수, 목포 옆에 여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 여수룬도 조금 그 스펠링 틀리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쪽으로는 같은 단어예요. 그리고 신약 유대 로마 시대 때 와서는 예수라고 발음을 했죠. 그래서 여호수아, 호세아, 여수 이게 다 이스라엘의 흔한 이름이다. 여호수아 알잖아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을 점령한, 그래서 승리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분, 그것이 여호수아 장군 아닙니까? 그 여호수아가 바로 예수란 말이에요. 매치가 됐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끌고 승리의 땅에 가게 하신다. 호세아도 마찬가지고 여수룬도 그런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냥 구원이 아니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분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무슨 정치적으로 승리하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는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지도자가 아니고 왕이 아니고 우리를 잘 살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나의 죄를 그 죄와 사방에서부터 구원하셔서 나를 건져내실, 죄로부터 건져내실 영적인 승리자다. 우리는 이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속죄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하고 예수님이 속죄제가 되어서 하나님과의 문제, 그 죄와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구원자가 되셨고 우리에게 승리를 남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생각할 때는 승리자다. 특별히 우리를 얽어매는 모든 죄와 사망에서 어두운 그림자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승리해서 우리를 밝은 곳으로 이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 그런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우리를 구원해내기 위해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고통을 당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승리를 남겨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죄인처럼 모욕을 당하신 것은 우리 죄를 건지시기 위해서 당하셨고 다 해결하셨다. 한 번에 완벽하고 영원한 제사물로 드리신 다음에 우리를 건지셨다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결론은 히브리서 4장 16절로 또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으시죠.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Let us then approach God's throne of grace with confidence, so that we may receive mercy and find grace to help us in our time of need. 우리가 필요한 순간에 은혜와 구원을 얻기 위해, 자비를 얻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자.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된다. 확신을 갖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 확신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죄값을 치르셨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길을 활짝 열어주셨다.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써 성전 휘장을 찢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여기서 그냥 머물러서 침륜에 빠지는 사람이 아니라 더 큰 은혜를 얻게 된다. 더 큰 긍휼을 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옛날 사람들은 제물을 가져가야 됐고 제사장에게 부탁해야 됐지만 성전까지 올라가야 됐지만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다 해결하셨으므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청하는 것이다. 그러면 주님께서 도우시고 우리에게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는 또 두 가지 감정입니다. 너무나 미안하고 슬픈 감정이 하나 있고 또 동시에 그가 행하신 일이 너무나 감격하고 놀랍고 영원한 완벽한 제사로 드리심으로써 우리에게 이런 큰 믿음의 대로를 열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될 것입니다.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고난주간에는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죄값을 치르셨는지, 그것이 슬플 뿐만 아니라 그 죄값, 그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특권을 누렸는지를 더 묵상하면서 또 주님의 찬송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또 하나의 행동이 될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위로받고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와 자비를 경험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잘것없는 죄인을 위하여서 그 높은 곳에서 내려오시고 우리와 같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친구 되시고 우리 곁에 계신 주님, 이번 주간에는 특별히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묵상하는 동안에 주께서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시길 원하는 그 은혜와 자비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한량없으신 주님, 우리 갈급한 사람들에게, 굶주린 사람들에게 영의 양식을 내려주십시오. 내려주시되 풍성히 내려주셔서 우리가 받은 이 은혜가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놀랍게 경험하고 그 사랑에 감복하여 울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경주를 잘 뛰어갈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연약한 무릎에 힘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고통이, 주님의 그 상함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경험하고 확증하는 이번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